축복의 비밀이라신 말씀은 히브리서 제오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눈물로 기도하고 경건함으로 응답받으라 하는 말씀이 제목이 됩니다. 예수님은 육체에 계실 때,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clears throat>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죠. 그런데 그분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인간이 받아야 될 고난, 또한 희노애락의 그런 모든 어려움, 그런 걸 다 똑같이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런 고난 가운데 오히려 그 모든 걸 통해서 순종을 배우셨고 <clears throat> 온전하게 되셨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냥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하나님이시니까 그냥 금방 뚝딱하고 이렇게 완전해지시고 뭐 이렇게 다 감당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인간의 연약함과 그런 걸 다 동일하게 느끼고 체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이기셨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승리하셨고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라오라 하시면서 주님을 따라가게 어, 하게 하셨죠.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었는데 그 기도를 할 때 <clears throat> 예수님은 간절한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 말씀이 보게 되면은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이게 심한 통곡, 그냥 통곡이 아니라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리셨다. 그 예수님께서는 기도가 눈물의 기도였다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기도하실 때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는 것처럼 그런 간절한 기도를 올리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clears throat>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닮아서 그만큼 간절한 기도가 되어야 된다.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눈물로 기도하고 그 다음에 그의 예수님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예수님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듣고 응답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경건하심, 경건하심은 그 예배 드릴 때라든가 옷을 잘 입고 경건하게 예배 드리는 것, 물론 그런 것도 경건한 거지만 하나님 앞에서 더러움이 없고 정결한, 하나님 앞에서 더러움이 없고 정결한 진짜 경건, 즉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경건은 뭐냐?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바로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 돌보고, 그러니까 고아라든가 부모가 없는 고아와 남편이 없는 과부가 수많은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게 되죠. 그런 환난 속에 있는 사람들을 돌보아 준다라는 겁니다. 불쌍히 여기고 돌보는 자리에 들어갔다. 그게 진짜 경건이다라는 겁니다. 예배드릴 때만 경건한 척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고아와 과부와 같이 어려운 이웃들, 어려운 형제와 자매와 이웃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고 돌보아 주는 것이 진짜 경건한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 진짜 경건입니다. 세상 풍조와 세상 유혹에 세상적인 모든 사상과 이념과 세상적인 가치관에 물들지 아니하고 자기를 지켜서 바로 성경 말씀에 성경적 세계관, 성경적 가치관으로 무장한 모든 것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그런 진짜 경건한 사람이 예수님이시고, 그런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고, 우리도 동일하게 예수님처럼 그런 진짜 경건, 하나님 앞에서 더러움이 없고 정결한 경건을 소유하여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눈물로 기도하고 경건함으로 응답받으신 예수님, 우리도 동일하게 예수님을 따라가야죠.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진짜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눈물로 기도하고 경건함으로 응답을 받습니다. 히브리서 제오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보면은, 자, 칠 절부터 다시 보시겠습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팔 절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받으신 그 고난으로 순종을 배우셨다.
그러므로 우리도 역시 현재 우리에게 나타난 고난, 어려움, 환난, 그런 힘들고 어려운 그런 모든 걸 통해서 아, 순종을 가르쳐 주시는구나. 그래서 예수님처럼 눈물의 기도를 하고 진짜 경건함으로 바로 응답받는 자리에 들어가서 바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순종을 배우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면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요 이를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지 말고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기 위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것, 오히려 감사함으로 이기고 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갈라디아서 제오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성령을 따라 행해야, 성령의 소욕을 따라 행해야 육체의 소욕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를 이기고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승리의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그런 뜻이 되죠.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셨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아들의 영을 주셨습니다. 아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눈물의 기도, 하나님 앞에 눈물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가장 빨리 응답하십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눈물이 메마른 그런 메마른 심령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 눈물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수많은 사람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히스기야 왕이 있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오 절에 보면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네가 이제 죽을 거니까 주변 정리를 해라. 그렇게 해가지고 이미 사형 선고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에 대고 눈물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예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 그걸 좀 기억하여 주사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고 간절히 간절히 눈물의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네 눈물을 내가 보았다. 하나님께서 눈물을 보시면 응답되는 겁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을 병을 고쳐주시고 네 수명을 십오 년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십오 년을 더 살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죠.
하나님은 천지와 만물과 우주와 모든 걸 창조, 역사, 섭리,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마음을 잡수시면 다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가장 효과적인, 가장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기도는 무슨 기도냐? 눈물의 기도다라는 거. 눈물의 기도. 이게 심령이 메마르면 안 됩니다. 눈물이 항상 나와야 됩니다. 진정, 회개의 눈물도 나와야 되지만 감사의 눈물도 나와야 되고 기쁨의 눈물도 나와야 되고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으로 나타나는 눈물이 나와야 되죠. 다윗 같은 경우는 밤마다 눈물로 침상을 띄었다고 했습니다. 시편 제육 편 육 절에 눈물을 얼마나 흘렸는지 자기의 침상이 그 눈물에 떴다. 그럴 정도로 눈물을 많이 흘렸다라는 거죠. 다윗은 하나님 앞에 살인교사죄를 범했고 간음죄를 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진짜 엄청난 죄를 졌는데 선자의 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자리에 거꾸로 엎어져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용서를 받았죠. 하나님 앞에 다윗은 눈물의 기도를 어떤 기도를 드렸느냐? 회개의 눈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용서해 주심에 감사의 눈물을 흘렸죠. 다윗은 그런 기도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밤마다 눈물로 기도했다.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에 보면 사무엘 선지자의 엄마 한나가 있습니다. 한나. 한나가 아기를 못 가, 아기를 못 낳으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는데 심한 통곡으로 통곡의 기도를 했습니다. 자기의 모든 원한, 그 소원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받는 기도는 눈물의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로 응답하십니다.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흘리는 눈물을, 눈물의 기도, 회개의 눈물, 감사의 눈물, 기쁨의 눈물, 감화 감동의 그런 모든 눈물을 그냥 스쳐 지나가거나 버리거나 하지 않으시고 그 눈물을 병에 담아두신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책에 기록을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의 책에, 주님의 병에 기록이 되고 담아두는 것이 바로 눈물의 기도다. 그게 얼마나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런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진실로 눈물로 기도하고 경건함으로 응답을 받는 자리에 들어가셔야 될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되는 하나님의 기뻐하심과 긍휼과 은혜를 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